다음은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 방식 보험에 가입한 밭작물 품목에 관한 사항이다. 품목은 차이고 냉해로 어, 피해를 입었다. 그래서 표본 구간 어, 수확량 조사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어, 기수확 새싹수 팔십 개, 기수확 지수 나와 있고, 그럼 차 품목에 우선 보험금을 산정하기 위해서 피해율을 구해야 되는데, 이 피해율을 구하기 위해서는 평년 피해율을 구하기 위해서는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을 평년 수확량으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이 수확량과 미보상 감수량을 구해야 된다. 그럼 수확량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수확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표본 구간 수확량의 그 조사 내용이 나와 있는데 새싹 무게가 백, 백 그램, 그럼 영 점 일 킬로그램이 수확되었다. 수확한 새싹수가 백 개다. 그러면 어, 백 개에 대한, 아, 한 개에 대한 무게가 나오고, 그 다음에 기수한 새싹수가 팔십 개인데 그 팔십 개의 무게를 알 수가 있다. 그리고 음, 거기에 이제 기수확 지수 영 점 구육육이 주어져 있고 곱하고, 그 다음에 어, 어, 다시 여기에 새싹수, 어, 새싹 무게를 더한다. 영 점 일 킬로그램을 더해준다. 여기까지 나온 거에서 그럼 여기에다가, 어, 여기에다가 그럼 이것은 어, 표본 구간의 전체 수확량이 된다. 수확량 합이 되는, 되고, 그럼 이것을 표본 구간 면적으로 나누면은 한 표본 구간당의 제곱미터당 수확량이 나오므로 어, 나누기, 음, 차품목에서 중요한 것이 표본 구간 면적이 나와 있지 않는 경우에는 이 영 점 영사를 기억을 해야 한다. 한 표본 구간, 음, 표본의 한 구간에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영 점 이 미터, 영 점 이 미터에 대한 구간의 면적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영 점 이 미터 곱하기 영 점 이 미터는 영 점 영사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이런 구-, 구간이 일곱 구간이 있다고 이게, 어, 조사 내용에 나와 있다. 그래서 영 점 영사가 일곱 구간이 있다. 그리고 이 차품목에서 또 특별한 것은 수확 면적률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영 점 팔, 팔십 퍼센트라고 면-, 수확 면적률이 나와 있어서 수확한 면적이 영 점 팔 퍼센트다, 영 점 팔이다. 그러니까 팔 퍼센트, 팔십 퍼센트 수확을 했다는 얘기다. 그럼 이것이, 음, 이것이 그러면은 단위 면적당의 수확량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런데 이것이, 어, 일 제곱미터당 수확량이기 때문에 조사한 그 대상 면적으로는 여기에 또 곱해주어야 한다. 조사 대상 면적은 실제 경작 면적 만 제곱미터에서 빼기 타작물 및 미보상 면적이 팔백 제곱미터, 그리고 고사 면적이 이백 제곱미터가 있기 때문에 실제 조사 대상 면적은 구천이다. 구천 제곱미터이다. 이것을 다시 적어보면 영 점 일 킬로그램이 백 개에 대한 무게, 아, 백 개에 대한 무게이고, 그리고 이것이, 어, 수확한 새싹수가 팔십 개 있기 때문에 사-, 팔십 개에 대한 수확량이 된다. 거기에, 음, 기수확 지수 영 점 구육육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여기 나와 있는 새싹 무게를 영 점 일 킬로그램을 한 번 더, 어, 더해준다.
여기에 이것을 표본 구간 전체 면적으로 나눠준다. 영 점 영사 곱하기 칠, 그 다음에 피해, 어, 기수확 면적률이, 수확 면적률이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영 점 팔을 곱해주고 조사 대상 면적이 구천 제곱킬로미터였다. 음. 그럼 이게 이건 저, 전체 조사 대상 면적의 수확량이 되고, 그럼 여기에다가 제곱미터당, 단위 면적당 평년 수확량을 구해서, 어, 더해줘야 한다. 평년 수확량이 팔천 킬로그램, 그것이 실제 경작 면적이 만 제곱미터. 이렇게 나눠주면 일 제곱미터당 수확량이 나온다. 아, 평년 수확량이 나온다. 그럼 이것에다가, 어, 타작물 및 미보상 면적 팔백 제곱미터를 곱해주면 된다. 그럼 여기 위에 있는 식 실제 경작 면적의 수확량이고, 그 다음 여기서는 이제, 어, 일, 팔백 제곱미터에 대한 미보상 타작물 및 미보상 면적에 대한 수확량이 나온다. 미보상, 어, 면적의 수확량은 양이, 어, 수확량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평년 수확량을 이용해서, 어, 산정을 하기 때문에 일 제곱미터당 평년 수확량에서 타작물 및 미보상 면적 또는, 어, 기수확 면적을 곱해서 합쳐준다. 그래야지 전체 이 계약자의 수확량이 나온다. 그럼 이 식에 대해 식을 계산을 해보면 영 점 일 나누기 백, 그 다음에 곱하기 팔십, 그 다음에 곱하기 영 점 구육육, 그 다음에 더하기 영 점 일 나누기, 나누기 영 점 영사 곱하기 칠, 음, 그 다음에 곱하기, 곱하기 영 점 팔 곱하기 구천, 음, 그 다음 더하기 팔천 나누기 만, 그 다음에 곱하기 팔백는 음, 오천백구십팔 점 육이팔오칠일인데 숫점 셋째 자리까지 어, 산정하라고 했기 때문에 오천백구십팔 점 육이팔, 반올림 하라는 말은 없어서 그냥 오천백구십팔 점 육이팔 어, 킬로그램이 된다. 그럼 이것은 수확량이 되고, 그럼 수확량을 구했으면 이제, 어, 미보상 감수량을 구할 수가 있다. 예. 미보상 감수량, 미보상 감수량은 평년 수확량 팔천 킬로그램에서 지금 구한 오천백구십팔 점 육이팔 킬로그램을 뺀 다음에 미보상 비율 십 퍼센트를 곱해주면 된다. 팔천 빼기 오천백구십팔 점 육이팔, 육이팔은 곱하기 영 점 일은 이백팔십 점 일삼칠이. 그럼 이거는 미보상 감수량은 소수점 넷째, 넷째 자리까지 산정하니까 이백팔십 점 일삼칠이 킬로그램이 된다. 그럼 따라서 이제 피해율을 구할 수가 있다. 피해율은 평년 수확량 팔천 마이너스 수확량 구했던 거 이거 오천백구십팔 점 육이팔 마이너스 미보상 비율 이백팔십 점 일삼칠이 이 나누기 팔천을 하면 된다. 다시 계산을 하면 팔천 마이너스 오천백구십팔 점 그 다음에 육이팔, 육이팔 마이너스 이백팔십 점 일삼칠이 칠이 어, 나누기 팔천을 하면 영 점 삼일오일오사삼오인데 피해율은 퍼센트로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하시오 했으니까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된다. 삼십일 점 오일오사니까 삼십일 점 오일이 된다. 오일, 오일오니까 오이가 된다. 삼십일 점 오이 퍼센트가 된다. 따라서 네 번째 보험금을 산정할 수가 있다. 이것은 수확감소 보장, 수확감소 보장 보험금. 어, 보험 가입 금액이 이천만 곱하기 피해율 삼십일 점 오이 퍼센트 마이너스 어, 자기 부담 비율이 십오 퍼센트 음, 계산을 하면 곱하기 영 점 삼일오이 마이너스 영 점 일오는 삼백삼십만 사천 원이 된다. 이 차 품목에서 중요한 것은 다른 품목은 표본 구간 면적 합계가 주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랑 길이와 이랑 폭이 주어질 수 있지만 이 차 품목에서는 이 표본 구-, 한 표본 구간에 면적이 영 점 영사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어, 차 품목에서는 수확 면적률이 영 점 팔, 팔십 퍼센트가 주어져 있는데 이 영 점 팔도 다른 품목에서는 볼 수 없는 내용이라서 잘 기억을 해둬야 한다. 그 다음은 이제 어, 좀 어려운 거 옥수수부터 해보면 옥수수, 옥수수 미백 이 호 옥수수에 대해서 알아보면 다음 종합위험 수확감소 보장방식 보험에 가입한 밭작물 품목 옥수수 미백 이 호이다. 자, 그럼 한 해를, 한 해로 피해를 입었고 이 옥수수는 또 특별하기 때문에 조금 다른 품목들과 좀 차이가 있어서 먼저 한번 풀어보고자 한다. 먼저 다른 품목들은 수확량을 이용하는데 이 옥수수는 피해 수확량을 이용을 해서 어, 구하기 때문에 조금 잘 기억을 해둬야 한다. 음, 먼저 그러면 표본 구간 피해 수확량을 한번 상, 어, 산정을 해보면 음, 바로 수확량을 어, 먼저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자. 옥수수, 옥수수. 첫째로 구해볼, 구해볼 것은 표본 구간 피해 수확량이다. 표본 구간, 표본 구간 피해 수확량. 자, 그러면 표본 구간 피해 수확량을 산정할 때는 먼저 표본 구간, 먼저 표본 구간 하품. 어, 옥수수는 그 표본 구간에 수확한 그 수확량 조사한 것을 보면 상 옥수수 십칠 센티미터 이제 이상 되는 것은 상, 그다음 중 옥수수는 이제 십오 센티미터 이상 십칠 센티미터 미만인 거, 그다음에 하 옥수수는 십오 센티미터 미만인 것을 이제 말을 하는데 하 옥수, 어, 하 옥수수, 어, 이하 옥수수, 하 옥수수의 개수, 개수, 옥수수 개수 더하기, 그 다음에 중품, 중품, 음, 중 옥수수 개수가 옥수수 개수 더한 다음에 어, 어, 중옥수수는 어, 피해를 영 점 오만큼만 이제 입었다고 어, 해주면 되고, 이 하옥수수는 전체 백 퍼센트 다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을 하면 된다. 자, 여기에다 그러면은 상옥수수는 피해가 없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음, 기록을 하면 안 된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곱하기 옥수수는 또 여기에 표준 중량을 곱해준다. 중요한 것이 표준 중량, 표준 중량이다. 이것도 기억을 해둬야 한다. 옥수수에서는 특별한 것이 표준 중량 곱한다는 거. 그리고 음, 또 곱하기 재식 시기지수, 재식 시기지수 여기다 쓰면 재식 시기지수 곱하기 재식 밀도지수, 밀도지수를 곱해준다. 재식 시기지수와 재식 밀도지수를 곱해준다. 그러면 이 표본 구간에 피해 수확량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이 식에 맞춰서 한번 어, 조사 내용을 어, 기록을 해보면 표본 구간 하옥수수 개수가 열 개, 아, 열다섯 개, 중옥수수 열 개, 상옥수수 열 개이기 때문에 어, 하옥수수가 열다섯 개, 그래서 백 퍼센트 피해 입었다. 열다섯 개는 더하기 중옥수수 열 개는 반만 피해 입었다. 이런 얘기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다가 이제 이건 개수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지금 피해 수확량, 수확량으로 가고 있어서 표준 중량을 어, 곱해줘야 되는데, 미백이 호의 표준 중량은 미백이 호, 미백이 호의 중량은 이것도 외워둬야 하는데 백팔십 그램이다. 백팔십 그램. 그 다음에 찰, 대학찰은, 대학찰은 백육십 그램, 그 다음에 미흑찰은 백구십 그램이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둬야 한다. 근데 지금은 이게 백팔십 그램이라고 표준 중량이 나와 있다. 곱하기 표준 중량, 그럼 여기가 영 점 일팔 킬로그램이 된다. 곱하기 재식 시기지수랑 재식 밀도 지수는 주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영 점 구팔, 어, 재식 시기지수고, 그 다음에 영 점 구육은 재식 밀도 지수이다. 음, 이렇게 구하면 이제 표본 구간에 피해 수확량이 나온다. 계산을 해보면 십오 더하기 열 개 반이니까 다섯 개, 오. 음. 음, 그냥 곱하기 영 점 일팔 중량 킬로그램, 그 다음에 곱하기 지수 영 점 구팔 곱하기 영 점 구육 하면 음, 삼 점 삼팔육팔팔, 삼 점, 어, 삼 점 삼팔육팔팔, 삼팔육팔팔 킬로그램이다. 자, 이거 수확량, 피해 수확량, 표본 구간 피해 수확량. 그러면 이 피해 수확량을 어, 표본 구간 면적으로 나누어야지 한 구간당의 제곱미터당 수확량, 아, 피해 수확량이 나온다. 어, 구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표본 구간에, 아, 표본 구간 지금 구했으니까 한 면 일 제곱미터당 표본 구간에서 제곱미터당의 피해 수확량, 피해 수확량을 알 수가 있다. 그럼 이 구한 삼 점 삼팔육팔팔 킬로그램을 이 표본 구간 면적 합계가 나와 있는데, 아, 안 나, 아, 나와 있는 십 점 오 제곱미터이다. 십 점 오 제곱미터를 삼 점 삼 점 삼팔육팔팔 킬로그램으로 나누면은 일 제곱미터당 피해 수확량이 나온다. 이 십 점 오는 여기 조사 내용에 나와 있는데 이것은 이랑 길이가 일 점 오 미터 곱하기 이랑 폭이 일 미터 그리고 표본 구간수가 일곱 구간으로 나와 있는데 이것을 계산을 해도 똑같이 십 점 오 나온다. 이렇게 해볼까? 일 점 오 곱하기 칠은 십 점 오 제곱미터이다. 자, 그럼 계산을 해보면 삼 점 삼팔육팔팔, 삼팔육팔팔 나누기 십 점 오 계산하면 영 점 삼이이오육 킬로그램이 된다. 이게 일 제곱미터당 피해 수확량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제곱미터당 피해 수확량을 구했기 때문에, 어, 다른 품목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단위 면적당 표준 수확량을 구해야 한다. 앞에서 차는, 차 품목은 여기에서 그리고 제곱미터당의 평년 수확량을 구했는데 옥수수는 조금 다르게 여기에다가 제곱미터당 표준 수확량, 이제 평년 수확량이 나와 있지 않다. 조사 내용에도 표준 수확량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표준 수확량 이천 킬로그램을 실제 경작 면적 오백, 아, 오천 제곱미터로, 아이고, 오천 제곱미터로 나눠주면 제곱미터당 표준 수확량이 나온다. 그리고 나서 또 특별한 것이 여기서는 앞에 다른 품목들은 여기에다가, 음, 자, 여기에다가, 어, 타미기, 타작물 및 미보상, 어, 면적을, 미보상 면적을 곱하는데 이것은 피해 면적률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고사 면적만 곱해준다. 고사 면적을 곱해준다. 이렇게 하면 제곱미터당 표준 수확량이 나온다. 자, 이걸 계산해보면 이천 나누기 오천, 이천, 오천, 아이고, 오천 제곱미터 하면은 점이 곱하기 이백 하면 팔십, 이것은 팔십 킬로그램이다. 그러면 이제 그럼 이것을 수확량을 구해보면 세 번째 이제 수확량을 한번 구해보자. 수확량이, 음, 여기서 지금 조사 대상 면적이 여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제곱미터당 피해 수확량이 이 제곱미터당 수확량이기 때문에 영 점 삼이이오육 킬로그램이 조사 대상 면적 전체로, 어, 전체에 대한 피해 면, 수확량을 봐야 되기 때문에 조사 대상 면적이 전체 오천에서 그 다음에 타작물 미, 미보상 면적이 삼백 마이너스 고사 면적 이백이 있다. 이백을 곱해주면 되고 여기에다가 이제 더하기 아까 여기 제곱미터당 표준 수확량, 음, 구한값 팔십 킬로그램을 더해준다. 그럼 영 점 삼이이오육 곱하기 오천에서 오백을 빼니까 사천오백 배만큼이, 예, 사천오백 제곱미터에 대한 피해 수확량이 나오는 거고 더하기 팔십 킬로그램을 합쳐주면, 음, 천오백삼십일 점 오이 킬로그램이 된다. 천오백삼십일 점 오이 킬로그램이 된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이 다른 품목과 조금 차이가 나는 게 이거 고사 피해 면적, 고사 면적 곱한다는 거.
음, 그리고 여기에 표준, 표준 수확량을 실제 경작 면적으로 나눈다는 거, 이 부분이 좀 기억을 해둬야 한다. 그럼 이것을 하나의 식으로 적어서 계산해 볼 수도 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보면 어, 표본 구간 하옥수수 개수가 어, 열다섯 개, 이건 백 퍼센트 피해 입었다. 피해 수확량이니까. 그 다음에 더하기 어, 중옥수수 열 개는 오십 퍼센트만 피해 입었다고 해주겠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곱하기 영 점 일팔은 중량입니다. 표준 중량. 이 품목이 옥수수 중에서도 미백 이 호이기 때문에 표준 중량이 백팔십 그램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킬로그램으로 나타내면 영 점 일팔 킬로그램이고, 그리고 이제 재식시기지수, 재식시기지수 이거는 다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영 점 구팔 곱하기 영 점 구육을 곱해주고, 여기에다가 다시, 어, 조사 대상 면적, 음, 아까 조사 대상 면적, 음, 아, 이것을 이제 이건 전체에 대한 피해 수확량이고, 어, 제곱미터당 십 점 오 제곱미터로 나누면 이제 제곱미터당 피해 수확량이 나오고, 조사 대상 면적, 면적이 아까 사천오백 제곱미터였다. 그리고 평년 수확, 아, 평년 수확량이 아니고 이제는 옥수수는 표, 표준 수확량, 어, 이천 나누기 오천, 이천 킬로그램 표준 수확량을 오천 제곱미터 실제 경작 면적으로 나눠주고, 여기에는 이제 고산 면적을 곱해준다는 거. 이렇게 해서 계산한 것이 천오백삼십일 점 오이 킬로그램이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해야 할 것이 네 번째, 미보상 감수량을 구할 수 있다. 미보상 감수량은, 음, 또 옥수수와는 조금 차이가 나는 게 여기 천, 어, 보자. 천오백삼십일 점 오이 킬로그램에서 미보상 비율만 곱해주면 된다. 음, 천오백삼십일 점 오이 킬로그램에서 미보상 비율 삼십 퍼센트 영 점 삼을 곱해주면, 곱하기 영 점 삼 해주면 사백오십구 점 사오육, 사백오십구 점 사오육 킬로그램이 미보상 감수량이다. 따라서 이제 그럼 피해율이 아니고 손해액을 구할 수가 있다. 손해액은 피해 수확량에서, 피해 수확량에서 미보상 감수량을 차감해준다. 손해액은 여기, 어, 피해 수확량 천오백삼십일 점 오이에서 미보상 감수량 사백오십구 점 사오육을 차감해서 여기 곱해준다. 이거는 액이, 손해 액수니까 이것은 중량이고 여기에다가 가격을 곱해줘야지 손해액이 나온다. 그럼 여기 표준 가격은 표에 나와 있는 이천 원, 이천 원으로 곱해주면 피해 손해본 그런 액수가 나온다. 계산하면 천오백삼십일 점 오이 빼기 사백오십구 점 사오육, 사오육은 곱하기 이천은, 음, 이백십사만 사천백이십팔 원이 된다.
옥수수에서 어, 조심해야 될 거, 어, 피해 수확량 구한다는 거, 그때 표준 중량, 어, 대합찰은 백육십 그램, 미백 이 호 백팔십 그램, 그 다음 미흑찰은 백구십 그램이라는 거 외워둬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재식시기지수, 재식밀도지수가 곱해진다. 그리고 이제 어, 그러면 제곱미터당 피해 수확량이 나오는데 이거를 표본 구간 면적 합으로 나눠주면 제곱미터당 피해 수확량이 나온다. 그리고 다른 품목과 다르게 제곱미터당 평년 수확량이 아니라 제곱미터당 평년, 어, 표준 수확량으로 나타내준다. 표에 보면 표준 수확량밖에 나와 있지 않은데 나와 있을 수도 있어서 헷갈리면 안 되겠네요. 그러면 어, 거기에다가 어, 미보상 타작물 면적을 곱하는 게 아니라 고사 면적을 곱해준다는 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손해액을 구한다는 거. 손해액. 손해액은 피해 수확량에서 미보상 감소량을 뺀 다음에 표준 가격을 곱해주면 손해 입은 액수를 알 수가 있다.